아시죠? 구월 구일이 금식기도의 날입니다. 금요일 하루 모여서 금식기도의 날인데 하나님 말씀 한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뇨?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은 공생애 활동을 하실 때에는 제자들에게 금식을 안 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금식을 안 시키셨다고 해서 예수님이 금식을 인정하지 아니하신 게 아닙니다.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신랑을 빼앗긴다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날이 올 것인데 그때에는 제자들은 금식할 것이니라. 내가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그들은 금식하게 될 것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연히 금식할 것을 여기 당연한 것으로 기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금식기도를 왜 합니까? 금식기도하는 목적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개인의 영혼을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영혼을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무슨 뭐 높은 사람 됐고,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 됐고, 아무리 뭐 성공한 사람 됐고, 그래도 일단 교만하면 그때부터 꼬꾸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언제나 겸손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육십구 편 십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다. 곡하고 금식하는 것은 왜 하느냐? 교만을 배제하고 내 영혼을 경계해서 겸손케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할 때에 언제나 두 가지 죄를 어, 경계시켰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삼 절을 보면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두 가지 죄에 빠질 것이다. 그러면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너희를 낮추시고 줄이시게 한 것을 꼭 기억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빠진 두 가지 죄는 뭐냐면 교만죄하고 과식죄입니다. 너무 많이 먹는 거하고 교만죄하고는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낮추시는 거하고 줄이는 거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사람이 배고픈데 교만할 사람이 있어요? 아, 배고프고 힘없는데 교만 떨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배고프는 것은 결국은 우리 영혼을 겸손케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 육 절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 이 두 가지 죄에 빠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먹이운 대로 배부르며 배부름으로 마음이 교만하며 이로 인하여 나를 잊었느니라. 배부름으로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교만해졌다. 배부르면 사람은 교만해집니다. 여러분, 길 가다가 사람들 보세요. 교만 떨고 목에 힘주고 다니고 어, 얼굴 눈꺼풀 높이고 다니는 사람 가만 보세요. 왜 그런가? 아, 잘 먹고 잘 입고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배고픈 거지가 뭐 교만 떨고 다니는 거 보셨습니까? 언제나 겸손하지. 한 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얼마나 겸손합니까? 그러니까 배부르면 사람은 교만해지는 겁니다. 배부름과 교만은 같이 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영혼을 경계하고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금식하고 배를 고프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고파 봄으로 인해서 음식 주시는 하나님 은혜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배고픈 사람 심정도 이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배고픈 사람 심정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금식의 목적은 뭐냐? 금식하게 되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빠르게 상달되는 겁니다. 금식은 우편 중에서도 속달 우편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서 팔 장 이십삼 절에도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랬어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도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금식 기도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가장 최상의 방법인 것입니다. 한자말로 위기, 위기가 crisis인데 이 위기는 위험하다 하는 위자하고 기회라는 기자가 합쳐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danger하고 어, opportunity, chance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겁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이든 간에 위험이 닥쳤다. 그러면 금식 기도하면 위험이 도리어 기회가 돼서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위기를 넘기는 가장 최고의 방편이요, 위기 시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빨리 상달되는 가장 최고의 속달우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어주기 원하는 기도 제목 있으시면, 그런데 오래 기도했는데도 어째 응답이 없다 그러면 금식을 하시고 금식을 결정하시고 금식을 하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도에 빨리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금식은 왜 하느냐? 영적인 능력은 그리고 영적인 총명은 금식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어, 유명한 다니엘도 금식 이십일 일 만에 천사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뭘 줬냐면 지혜와 총명을 주어서 이스라엘이 어, 말세에 일어날 일을 알게 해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식하게 되면 우리 영혼이 맑아지는 것이고 총명이 오는 것입니다. 또 금식하게 되면 성령의 능력이 많이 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의 능력이 머물러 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집회를 많이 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안수도 잘 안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 금식을 많이 하고 집회하고 안수할 때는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다른 걸 느끼게 됩니다. 어, 그냥 안수할 때하고 내가 금식 기도로 일 년 동안 아, 충분히 준비하고 그 다음에 안수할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어, 완전히 사람들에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다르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금식 기도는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머무르게 하는 가장, 그 능력을 머무르게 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 나는 영적인 지혜와 영적인 능력을 얻기 원합니다 하면은 금식 기도를 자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금식 기도는 이 건강을 상실할 위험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지는 마세요. 유명한 마틴 루터도 금식 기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그래서 그만 위장병으로 평생 고생했다 하는 기록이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목사님이 능력 받으려고 금식을 많이 했는데요. 금식 많이 하다가 그만 어떻게 됐냐면은 위장이 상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는 위가 늘 아파서 골골거리고 나이 오십 대 초반에 막 골골거리고 그러다가 이분이 아이고 내가 이러다간 죽겠다 해가지고는 뭘 시작했냐면 등산을 시작한 겁니다. 등산. 그래가지고는 일주일에 이틀씩 등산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지금 연세가 칠십이 넘었어요. 칠십이 넘었는데 아 가보니까 어, 자기 나이 때, 자기 나이 때 그 동기들이 모인데 가보니까 몇 사람은 벌써 죽고 안 계시고, 그리고 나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전부 다 자기 나이 때에 어, 그 건강하고 막 힘있고 그러던 사람들이 전부 다 약봉지를 하나씩 들고 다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는 위장이 나빠가지고 등산을 시작했는데 아 자기는 칠십이 넘어도 약봉지 하나 없이 건강하더라. 어? 그러니까 자기는 금식기도해서 위장 상해서 위장 상한 것 때문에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이십 년 되다 보니까는 오히려 그때 건강하다고 등산하는 사람보다 지금 나이 칠십 넘어서 자기가 더 건강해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어쨌든 건강 상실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젊은 시절에는 금식을 많이 하면 영적인 능력이 머무르게 되는 겁니다. 금식을 하다 보면 영적인 은사도 많이 오게 되는 거고, 어, 방언 못하던 사람도 방언이 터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고, 또 어, 다른 영적인 능력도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영적인 능력이 금식하면 빨리 옵니까? 예, 빨리 옵니다. 그리고 많이 옵니까? 예, 많이 옵니다. 영적인 총명도 옵니까? 예, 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식 기도는 대단히 좋은 겁니다.
중국의 유명한 금식의 대가로 후쉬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었다 합니다. 그가 아편쟁이였는데 그가 성령 충만을 받고 결국은 아편을 끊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자기와 같이 아편으로 고생하는 사람을 도와줘야 되겠다 해가지고는 아편 중독자, 귀신 들린 자, 이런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그런 사역을 계속했는데 그만 아편 중독자를 수용하는 그 캠프에서 미국에서 오는 약이 떨어져 버렸다고 합니다. 금방 다시 수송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환자들은 약을 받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 후시 목사님이 하나님 저 약이 어떤 약입니까? 하고 금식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약의 처방과 조제법을 가르쳐 주셔가지고는 그래서 그걸 처방 조제해서 먹이니까 아, 똑같은 효과가 나타났다 하는 그런 기록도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기록이 다 진실한 기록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능력을 받고 싶으시면 금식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금식의 목적은 뭐냐? 사단과 마귀의 세력을 어, 쫓아내는 데는 금식이 최고다. 어? 마귀의 세력은 그냥 보통 기도로는 잘 안 물러가고 귀신들이 조상 때부터 섬겨온 귀신들은 그 귀신은 귀신이죠. 우리가 예수 믿어도 집안에 그 귀신이 머물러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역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귀신들을 다 내쫓아버려야 되는데 집안을 영적으로 좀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게 그냥은 안 물러간다 말이죠. 너희 아버지가 나한테 잘했는데 너희 할아버지도 나한테 잘했고 너희 증조 할아버지도 나한테 잘했느니라. 그런데 내가 갑자기 예수 믿고 강남중앙침례에 나가더니 나를 이렇게 푸대접할 수가 있느냐? 어? 섭섭하다. 어? 아, 귀신이 얼마나 섭섭해하겠어요? 이 사단의 세력이 섭섭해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참 그 집안에 온갖 방해를 다하고 역사를 다하고 이런 짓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 어떤 사람들은 이걸 갖다가 뭐라 하느냐 하면은 어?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근데 그건 제목부터가 잘못됐어요. 가계에 무슨 저주가 흐릅니까? 그것은 어 뭐냐면은 그 집안의 조상들이 섬기던 귀신들이요, 아직 어 그냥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 어디선가 숨어가지고는 그 귀신들이 장난치고 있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요새는요, 귀신들도 별 장난도 다 쳐요. 또 뭐 쫓아내면 나 쫓겨간다 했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어? 뭐 어, 어느 목사 이름으로 쫓아내면 쫓겨갔다가 또 다시 들어왔다. 그건 뭐 쫓겨갔다 왔다 자기네들이 장난치고 쇼하는 것이지 그것이 참되게 쫓겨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것들을 완전히 음, 악한 사단을 박살내고 어, 귀신들을 다 쫓아내고 아멘. 결국은 하나님의 교회도요, 이 귀신들이 죽이고 멸망시키고 회파시키고 갈라놓으려고 역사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어, 기도 우리가 금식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쫓아, 어, 쫓겨가지 아니하고 어느 구석인가 저 구석에도 숨어 있을 수 있고 저 구석에도 숨어 있을 수 있고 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잡아가지고는 그래가지고는 그 사람을 갖다가 마음부터 혼미하게 생각도 판단도 혼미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종삼아가지고는 역사를 일으키는 일이 좀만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사단과 귀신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금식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한다 그랬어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한다. 귀신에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한다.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서도요, 믿는다면서도 어, 귀신에 그저 놀림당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 마약의 노예도 되고 도박의 노예도 되고 알코올의 노예도 되고 음란한 정욕의 노예도 되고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이들은 자기 스스로 힘으로 벗어날 능력이 없는 겁니다. 오로지 성령의 능력이 역사할 때에 벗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악한 사단이 우리 가정과 내 영혼과 우리 교회를 회파하지 못하도록 종종 금식하며 악한 사단을 쫓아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신다 그랬습니다. 악령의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신 것이 예수님의 역사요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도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왜 못 쫓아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기도와 금식이 아니고서 이런 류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기도와 금식으로 나야 이런 류가 나가게 되느니라. 이 사회도, 우리 대한민국 사회도 얼마나 귀신들이 역사합니까? 지금 별별 귀신들이 다 난리치고 어, 야단하고 있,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어, 그러니 우리가 이런 것들을 그저 기도하지 아니하고서는 이 사회가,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도 영적으로 정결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사를 보게 되면요, 금식 기도가 왕성한 곳에는 귀신들이 소리 지르며 혹은 구름대처럼 쫓겨간 그런 역사적인 기록을 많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정이나 혹은 개인이나 내가 시시때때로 귀신의 공격을 받고 시시때때로 귀신에 눌려있다. 내가 아직도 악한 습관에서 못 벗어났다. 아하, 이것은 내가 어떻게 벗어날 것이냐. 내 힘으로는 안 된다. 그러면 금식하며 기도하면 속히 벗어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 금식의 목적은 뭐냐? 육신이 병든 사람에게 치료가 속하게 합니다. 금식은 육신의 치료를 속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에 내 치료가 급속하리라 그랬어요. 이것이 성령의 치료 능력이 임하는 거냐 아니면 자연 치료 능력이 강화되는 거냐, 저는 뭐 둘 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자연 치료 능력이든 성령의 치유의 능력이든 임해서 치료가 급속하게 되리라. 미국 사람들은요, 아, 너무 잡숴가지고 너무 배도 많이 나오고 어, 비대합니다. 금식해야 됩니다. 미국 사람들 금식해야 돼요. 아, 뉴올리언스 하나 좀 어, 그렇게 됐는데 그 좀 금식해가지고 배 빠질 때까지 좀 금식해가지고 그 돈 아껴가지고 거기다 줘서 어, 도시를 새롭게 건설해야 됩니다. 너무들 잡수셔가지고 어? 그 뷔페 식당인가 그 못된 식당이 그게 없어져야 됩니다. 그냥 돈 조금 내고 들어가지고 실컷 먹다 보니까는 나오느니 배요. 어? 그 생기느니 질병이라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이 금식은 치료를 속하게 합니다. 금식하게 되면 먼저 뭐가 빠지게 되냐? 기름기가 먼저 싹 빠지게 되니까 어? 기름기가 빠지다 보면 배도 들어가고 어? 참 사람 몸무게도 빠지게 되고, 이 남자들은 금식 하여간 한 두 달만 하면 배가 쏙 빠집니다. 그 몇 년 전에, 어, 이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철야, 금요 철야 기도를 설교를 하셨던 박경주 목사님 여러분 아실 겁니다. 아시죠? 그 여기다 칠판 놓고서는 막 성령 받으라고 설교하셨던 그 목사님이 여기 오셨다가 그만 사모님이 수술하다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이 목사님 사모님이 돌아가시면 재혼을 언제 해야 될 거냐? 학설이 여러 가지입니다. 육 개월설, 일 년설, 이 년설. <laughs> 학설이 삼 개 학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일 년설이 통설인데 일 년이 지나서 이제 아, 아, 처녀하고 이제 재혼을 하셨어요. 재혼을 하셨는데 보니까 아, 배가 이렇게 나오시니까요. 아마 그 새로운 사모님이 좀 뭐라고 하셨는가. 한, 한 삼 개월 좀 금식하고 안 잡수시고 하더니, 어, 지난번에 만났더니 배가 이랬던 게 쑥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완전히 날씬해져가지고, 하, 양복 요새 새로 맞춰야 돼. 못 입겠어. 아, 쑥 들어갔더라니까요. 참 이 금식하게 되면 배도 들어가고 기름도 빠지고 우리 건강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치료도 속하게 되고. 그러므로 하여간 약으로도 안 듣고 하는 분들은 금식해서 치료가 속한 효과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금식은 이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만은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첫째 목적은 뭡니까? 금식은 우리를 겸손케 하기 위한 거다. 둘째 목적은 뭡니까? 영적인 능력을 얻기 위한 거다. 셋째 목적은요? 음, 아, 둘째 목적은 기도가 빨리 상달되기 위한 거다. 셋째 목적은 영적인 능력을 얻기 위한 거다. 넷째 목적은 귀신을 쫓아내기 위한 거다. 다섯째 목적은 치료를 속하게 하기 위한 거다. 뭐 이것 이외에도 많은 목적이 있습니다만은 우선 이런 다섯 가지를 생각하면서 구월 구일 금식을 준비하시고 음식을 조금씩 조금씩 좀 줄여가시고, 그래서 그날은 온전히 금식하면서 뜨겁게 기도해서 성령의 뜨거운 능력을 크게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부르.